우린 흔히 혼자 있는 것을 외로움으로 착각합니다. 조용한 방에 혼자 앉아 있으면 왠지 세상과 단절된 기분이 들고 누군가 나를 잊어버린 것 같은 불안이 밀려오죠. 그래서 사람들은 외로움을 피하려고 더 바빠집니다. 일로 시간을 채우고 사람들 속에 섞이고 휴대폰 알림 속에서 마음의 공백을 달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되찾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 사라진 그 조용한 틈에서 비로소 내 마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오디오북은 혼자 있는 게 결코 외로움이 아닐 수 있다는 그 따뜻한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요 속에서 다시 자신을 회복하는 법, 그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누리는 지혜를 나눠볼게요. 첫째, 혼자 있는 시간은 마음의 소음을 줄여줍니다. 사람들 속에 오래 있다 보면 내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걸 느낄 때가 있죠. 다른 사람의 말, 평가, 감정에 휩쓸려 내 마음의 소리가 희미해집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의 시선을 의식하고 가정에서는 가족의 기대를 신경 쓰고 친구 앞에서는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 애쓰다 보면 결국 나는 사라집니다. 그럴 때 혼자 있는 시간은 그 모든 소음을 잠시 끄는 버튼이 됩니다. 고요 속에서 다시 들려오는 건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내 마음의 진짜 목소리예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하루에 10분이라도 아무 소리 없이 앉아보세요. 그 짧은 침묵이 마음을 맑게 해줍니다. 둘째, 고요는 마음의 근육을 회복시킵니다. 우린 늘 누군가를 위해 에너지를 씁니다. 가족을 위해, 일터를 위해, 관계를 위해. 그러다 보면 내 마음은 늘 긴장 상태에 놓이죠. 예를 들어 늘 괜찮아요 라고 말하던 사람이 혼자 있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건 그동안 쌓인 피로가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이에요. 고요 속에서 마음은 숨을 쉽니다. 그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지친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하루 중 일부러 멍 때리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 시간이 마음의 회복제입니다. 셋째, 혼자 있어야 비로소 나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와 있을 때는 그 사람의 시선 속에 비친 나를 살게 됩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땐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죠. 예를 들어 혼자 산책하다가 나는 요즘 왜 이렇게 불안하지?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는 걸까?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때가 있죠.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 이해의 시작입니다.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혼자 있는 시간에 일기처럼 마음을 써보세요. 그 글 속에서 진짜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넷째, 고요는 생각을 정리하게 합니다. 바쁘게 살다 보면 머릿속이 엉켜버리죠. 해야 할 일, 사람들 관계, 감정의 잔상들. 그런데 신기하게도 혼자 있는 시간엔 그 엉킨 실타래가 풀립니다. 예를 들어 혼자 걷다 보면 그동안 복잡했던 고민들이 조금씩 단순해집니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
이건 이제 놓아야겠다. 그런 결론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죠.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하루에 한 번 생각의 산책을 해보세요. 그 시간이 마음의 정리를 도와줍니다. 다섯째, 혼자 있는 건 자신을 단단하게 만드는 훈련입니다. 처음엔 혼자 있는 게 낯설고 어색하지만 익숙해질수록 마음이 강해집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 여행을 가보는 일이 처음엔 부끄럽지만 점점 자유로워지는 자신을 발견하죠. 그건 세상의 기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균형을 찾는 과정이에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작은 혼자만의 도전을 해보세요. 혼자 영화 보기, 혼자 카페 가기. 그 경험이 당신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여섯째, 고요 속에서 진짜 행복의 기준을 찾습니다. 우린 늘 비교 속에서 불행해집니다. 하지만 고요 속에서는 남의 인생이 아닌 내 인생의 리듬이 들립니다. 예를 들어 조용한 아침에 따뜻한 차를 마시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좋다. 그런 생각이 들 때 그게 바로 행복의 순간이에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무언가를 추가하려 하지 말고 지금 있는 것에서 감사를 찾아보세요. 그게 진짜 평온입니다. 일곱째, 혼자 있는 건 자신을 위로하는 방법입니다. 누군가에게 위로받지 않아도 괜찮을 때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스스로를 다독이는 힘이 생기니까요. 예를 들어 창문을 열고 바람을 느끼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조용히 들으며 그래, 오늘도 잘 버텼어. 이렇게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그 순간 외로움이 위로로 바뀝니다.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혼자 있는 시간을 자기 돌봄의 시간으로 바꾸세요. 그건 누구보다 따뜻한 치유가 됩니다. 여덟째, 고요는 새로운 영감을 불러옵니다. 모든 창의력은 고요에서 시작됩니다. 정신이 분주할 땐 아무 생각도 떠오르지 않지만 조용할 때는 새로운 생각이 문득 피어납니다. 예를 들어 샤워 중에, 산책 중에 밤하늘을 보다가 좋은 생각이 떠오른 적이 있죠. 그건 마음이 고요할 때만 오는 선물이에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혼자 있는 시간을 억지로 채우려 하지 마세요. 그 빈틈이 바로 영감이 들어올 공간입니다. 아홉째, 혼자 있는 법을 아는 사람이 관계도 잘합니다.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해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편안해집니다. 예를 들어 혼자 있는 게 외로워서 사람을 찾는 것과 혼자 있어도 괜찮아서 사람을 만나는 건 완전히 다르죠. 고요 속에서 자신을 이해한 사람은 타인에게 기대기보다 함께 있음의 따뜻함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관계에서 공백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공백이 관계를 숨 쉬게 만듭니다. 열째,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다시 세상으로 이끕니다. 고요는 세상과 멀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충전입니다. 예를 들어 잠시 혼자 있고 나면 사람에게 더 따뜻해지고 일에 대한 의욕이 다시 생기죠.
그건 혼자 있는 시간 덕분에 마음의 방향이 다시 정렬되었기 때문이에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가끔은 일부러 세상과 거리를 두세요. 그 거리가 당신을 다시 삶으로 이끌어줍니다. 혼자 있는 건 외로움이 아니라 마음이 숨 쉬는 시간입니다. 고요는 우리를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지친 마음을 회복시켜 다시 따뜻하게 살아갈 힘을 줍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혼자 있는 건 도망이 아니라 충전이다. 고요는 마음의 쉼표이자 삶의 균형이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자주 찾아뵐게요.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